부모 잘 만나 놀고 먹어도 회장되고 부자되고 하는 일부 금수저 계층 빼고 은수저, 동수저들 대다수는 이 험한 한국에서 남들보다 뒤떨어지지 않으려고 다들 노력하지 않았는가? 자기가 타고난 복분에 따라 노력했다면 결과는 하늘이 내려주는 거지. 내가 할 수 있는 게 아니다. 소위 성공한 사람들이 여러분들보다 더 열심히 노력하지도 않았고 더 열심히 연구하지도 않았다. 그런데도 성공한 인간들은 너가 더 죽도록 노력 안 해서 그렇게 산다고 속을 후벼 판다. 웃기지 마라고 해라. 난 그렇게 소위 죽도록 노력해서 성공했다고 자찬하는 인간들 중 앞으로 누가 망할지 얼굴만 보면 안다. 왜 너희들이 망하는지 죽을 지경이 되는지 이유조차 모를 것이다. 그들의 논리대로 그대로 돌려준다면 니들이 죽도록 노력을 안 해서 망했다고 해줄 수밖에. 남들만큼 노력했고 열심히 살았다면 결과에 관계없이 자신을 자책하지 마시라. 여러분들은 할 만큼 했다. 더 이상 힘들지 말고 편히 물 흘러가듯 운에 맡기시길. 운명을 믿는다면